안녕하세요, 크리스 범스테드입니다. 여러분도 역삼각형의 넓은 프레임에 등 근육을 가지고 싶지 않으십니까? 넓고 크면서 하부까지 V자로 떨어지는 등 근육, 그러니까 V taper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은 무슨 운동을 하고 계십니까? 넓은 어깨를 만들어준다는 사레레를 하십니까? 아니면 등 하부까지 자극을 꽂아줄 수 있는 arm pulldown을 하십니까? 뭐 그 외에도 우리 같은 헬창들은 넓은 등 근육을 위해서 여러가지 운동을 해보고 루틴도 바꿔가면서 갖은 시도를 해봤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운동을 하면서 V taper를 완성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세 가지 운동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V taper를 위해서 수행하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세 가지 운동이 되겠습니다. 사실 뭐 제 등 근육도 그닥 넓고 광활하지는 않습니다만 저는 이 운동들로 효과를 꽤나 봤으니까 여러분도 한 번쯤 시도해보시면 뭐 그럭저럭 봐줄 만한 등 근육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자, 넓은 프레임의 등 근육을 위한 첫 번째 운동은 close grip lat pulldown 되겠습니다. Lat pulldown machine에 close grip을 달아줍니다. Close grip lat pulldown은 사실 생소한 운동이 아닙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방법이 이렇게 가슴 쪽으로 당기는 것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배꼽까지 쭉 내려줍니다. 그러니까 단전까지 쭉 짜주는 겁니다. 자, 포인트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걸고만 있다는 느낌으로 그립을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광배 하부까지 자극이 될 겁니다. 광배 하부에 선명하게 라인이 생겨야 비로소 V taper가 완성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운동은 광배 하부에 아주 실제적이고 정확한 효과를 줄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입니다. 덤벨 pull-over. 덤벨 pull-over를 하는 이유는 말이죠, 등 근육을 위한 것도 있지만서도 동시에 흉곽에 아주 큰 스트레칭을 주기 위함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성인인 우리들은 골격의 성장이 끝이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격이 타고나지 않았다면 성인인 우리가 넓은 프레임을 갖기 위해서는 흉곽과 견갑을 벌려주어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깨뼈를 벤치 중간에 놓으시고 발은 편하게 둡니다. 머리 뒤로 덤벨을 넘겨서 땅과 평행할 때까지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등을 수축시켜주며 가슴 앞으로 다시 덤벨을 가져옵니다. 덤벨을 내리고 올려줄 때는 최대한 광배근에 집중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덤벨을 내릴 때는 엉덩이와 함께 내려주시고요. 올릴 때는 엉덩이도 마찬가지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운동입니다. Wide grip lat pulldown.
아까 좁게 lat pulldown을 해줬으니 넓게도 운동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Close grip lat pulldown이 광배 하부에 포커스가 맞춰진 운동이라면 wide grip lat pulldown은 상부 등 근육에 포커스가 맞춰진 운동이 되겠습니다. 가능한 최대한 넓게 바를 잡아주시고요. 첫 번째로 해줄 움직임은 견갑을 수축하는 겁니다. 팔로 당기는 것이 아니고 견갑을 수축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견갑을 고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쭉 당겨줍니다. 당겨줄 때는 절대로 손으로 잡아당기는 것이 아닙니다. 팔꿈치로 당겨 온다는 느낌으로 내려줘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손으로 당겨서 어깨가 회전하며 들썩거린다. 그러면 다 헛방입니다. 이건 운동이 아닙니다. 어깨 연골 박살내서 의사 선생님 돈 벌어다 주는 그런 행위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역삼각형의 넓은 등근육 프레임을 만드는데 도움을 많이 본 세 가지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도 등근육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운동을 하고 나서부터는 그 올림피아인가 올림픽인가 뭐 그런 데서 상도 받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니는 헬스장에 lat pulldown machine, 덤벨과 벤치는 뭐 무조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다음 등근육 할 때 세 가지 운동을 꼭 한 번씩들 써먹어 보세요. 다음에도 좋은 운동 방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득근을 저는 항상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